거친 남자의 대명사, 말보다는 주먹이 앞서는 배우. 단 한 번의 눈빛으로 10명을 제압하는 사나이, 제이슨 스타뎀. 그가 로지 헌팅턴 화이트리와 함께한 세월은 무려 17년. 같이 사는 집은 궁전 같고, 함께 키운 아이 둘은 천사 같고, 레드카펫 위에서 마주 잡은 손은 언제나 단단했다. 하지만 결혼은 없다. 왜일까? 무엇이 할리우드의 가장 강인한 사나이를 결혼식장 앞에서 멈춰 서게 만들었을까? 두려움일까? 과거의 어두운 그림자? 누군가에게 했던 비밀스런 맹세? 혹은 그보다 훨씬 충격적인 무언가? 오늘 밤 우리는 그 누구도 몰랐던 제이슨 스타뎀의 내면 깊숙한 전쟁에 대해 이야기한다. 총도, 차 추격전도, 폭발도 없다. 이건 단 한 남자의 가장 조용하고도 처절한 싸움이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다 듣고 나면 당신도 고개를 끄덕이게 될 것이다. 아, 그래서 그는 아직도 결혼하지 않은 거구나. 화려한 명성도 없던 시절, 레드카펫은커녕 아스팔트 위에서 하루를 살던 그 시절. 제이슨 스타뎀은 단지 런던의 무명 상인이었다. 향수? 가짜? 시계? 짝퉁? 선글라스? 뻔한 이야기. 그는 사람들 앞에서 팔아야 했다. 이 일을 좋아해서가 아니었다. 살기 위해서였다. 그는 타고난 스타가 아니었다. 그저 생존에 집착하던 거리의 장사꾼. 농담은 무기였고 재치는 방패였으며 자존심은 숨겨야 하는 사치였다. 연기 학교에서 대사를 외우던 청춘들 사이에서 그는 길거리에서 외쳤다. 어머니가 날 낳기 위해 9개월을 기다렸는데 당신이 날 웃게 해주는데 1분 못 기다리겠어요? 즉석에서 정체성을 꾸몄고 내 이름은 빌리예요. 바보 같지 않아요. 향수 하나 팔기 위해 거짓말도 했다. 이건 제 전 부인이 두고 간 거예요. 날 배신한 사람이죠. 제발 가져가 주세요. 그는 장사꾼이었고 코미디언이었고 쇼핑에 지친 이들을 위한 거리의 심리 상담사였다. 하지만 그 속에는 묵직한 고요가 있었다. 잘 말하지 않던 꿈이 하나 있었다. 수영장 가장자리에서 태어난 꿈, 올림픽 다이버. 10년 넘게 몸을 던졌다. 아침마다 물속으로 사라졌고 멍든 몸으로 밤을 보냈다. 모든 것은 단 하나의 목표, 올림픽이었다. 그리고 그는 정말 가까이 갔다. 무려 3번 영국 국가대표 다이빙팀에 선발되어 세계대회에 출전했다. 하지만 올림픽 최종 선발전에서 항상 3등 단 한 자리 차이로 떨어졌다. 1988 서울, 1952 바르셀로나, 1996 애틀랜타. 세 번의 도전, 세 번의 좌절. 그에게 3등은 더 이상 순위가 아니었다. 3등은 그를 따라다니는 저주였다. 속삭이듯 말하는 유령 같았다. 거의였어. 하지만 아니야. 30대 초반, 몸은 쇠퇴하고 꿈은 부서졌다. 그가 모든 것을 바친 수영장은 더 이상 그를 받아주지 않았다. 그리고 찾아온 침묵. 그 누구보다 말을 잘하던 그가 처음으로 말을 잃었다. 자랑이었던 몸은 감옥이 되었고 머릿속은 소용돌이쳤다. 이제 뭐 하지? 나는 누구지? 하지만 그는 제이슨 스타뎀이다. 무너져도 오래 누워 있지 않는다. 슬픔을 움직임으로 바꿨다. 태권도, 복싱, 그리고 유리창을 깨며 뛰어내리는 훈련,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 그는 스턴트맨이 되기로 결심한다. 배우도 셀럽도 아닌 그저 그림자. 카메라 뒤에서 묵묵히 액션을 보여주는 존재. 그는 이름보다 각인을 남기고 싶었다. 유명세보다 진짜 땀 냄새로. 그리고 이름 없는 어둠 속에 가려질 뻔했던 그 순간 운명이 그의 어깨를 툭 건드렸다. 그리고 모든 것이 바뀌었다. 계획은 단순했다. 액션 뒤로 사라지는 것, 스타가 되고 싶었던 것도 아니었다. 제이슨 스타뎀의 꿈은 그저 스턴트맨이었다. 유리창을 뚫고 날아가고 건물에서 떨어지고 폭발에 휘말리는 얼굴 없는 몸, 박수도 필요 없고 명예도 관심 없었다. 오직 액션, 오직 살아있음. 그게 그의 길이었다. 그럴 예정이었다. 그러나 운명은 또 다른 계획을 품고 있었다. 하루는 여느 때처럼 거리에서 장사를 하고 있던 제이슨 앞에 한 여성이 다가왔다. 그녀는 조용히 그를 지켜보고 있었다. 잘생겨서가 아니었다. 전혀. 대머리에 거칠고 키도 크지 않은 남자. 하지만 그녀는 말했다. 당신 완벽해요. 너무 평범해서요. 그건 모욕이 아니라 기회였다. 당시 영국 패션계는 보통 남자에 열광하고 있었다. 사람들은 이제 조각 미남이 아니라 진짜를 원했다. 그리고 제이슨은 누구보다 진짜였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아디다스, 리바이스 등 대형 브랜드 모델이 되었다. 더 이상 가짜 향수가 아니라 자신 그대로의 모습으로 진짜 돈을 벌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니었다.
어느 날 모델 에이전시에 낯선 전화가 걸려왔다. 전화를 건 사람은 영화감독 가이 리치. 거리 사기꾼 같은 남자가 필요해요. 그 말에 에이전트는 웃으며 답했다. 배우가 필요하신 게 아니네요. 제이슨이 딱이에요. 연기 경험? 전무. 기대감? 제로. 제이슨은 아무것도 없이 오디션장에 나타났다. 감독은 그에게 가짜 다이아몬드를 건네며 말했다. 이걸 지금 당장 나한테 팔아봐요. 대본은 없어요. 그 순간 제이슨의 눈빛이 달라졌다. 이건 연기가 아니었다. 15년을 몸에 새긴 반사신경, 그의 본능이었다. 그는 외쳤다. 이건 내 이혼한 전부인이 줬던 거예요. 믿지도 않겠지만 나한테는 상처만 남긴 물건이죠. 근데 당신한텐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촬영장은 웃음바다가 되었다. 그는 연기하지 않았다. 그는 살아있었다. 결과는 합격. 그리고 영화 Lock, Stock and Two Smoking Barrels에서 제이슨 스타뎀은 1분 30초 동안 편집 없이 컷도 없이 혼자 모든 장면을 책임졌다. 카메라는 멈추지 않았고 그는 완벽했다. 영화는 대성공을 거두었고 3번의 올림픽을 실패한 다이버는 우연히 영화 역사에 뛰어든다. 실패는 그를 부쉈고 그 잔해로 그는 다시 태어났다. 하지만 진짜 제이슨은 이제부터였다. 그는 연기한 게 아니었다. 그는 액션 그 자체였다. Lock, Stock. 의 성공 후 가이 리치는 그를 다시 불렀다. 이번엔 주인공이었다. 2000년 범죄 코미디 영화 스내치. 제이슨은 범죄 세계 속에서 살아남으려는 복싱 프로모터 터키 쉬 역을 맡았다. 상대 배역 브래드 피트, 할리우드 최고 스타와 단 한 번도 연기 수업을 받지 않은 사나이. 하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았다. 브래드 피트가 폭발이라면 제이슨은 기반이었다. 그리고 관객은 눈치챘다. 헐리우드는 더더욱. 하지만 가장 중요한 눈이 있었다. 뤽 베송. 프랑스의 거장 감독은 단 하나의 비전으로 그를 주목했다. 질문하지 마라, 그냥 운반해. The Transporter, 제이슨 스타뎀을 위해 탄생한 시리즈. 특수부대 출신 전문 운송 요원 프랭크 마틴이라는 이름 아래 제이슨은 진짜 괴물이 되었다. 운전은 악마처럼, 싸움은 늑대처럼, 두뇌는 체스 마스터처럼. 그는 역할을 수행한 게 아니다. 그는 이 역할 그 자체였다. 그는 대역을 거부했다. 왜냐고? 본인이 할 수 있으니까. 차량 추격, 유리창 돌파, 불꽃 속 질주. 그의 액션은 CG가 아닌 진짜 땀, 진짜 고통. 그는 이렇게 말했다. 배우가 초록 배경 앞에서 서 있고 스턴트맨이 다 해준다면 내 할머니도 아이언맨 하겠다. 상처, 멍, 피. 그게 제이슨의 훈장이다. The Transporter는 세계적 흥행을 거뒀고 이후 크랭크, The Mechanic, Death Race, The Expendables까지 그의 주먹은 멈추지 않았다. 망토도 슈퍼파워도 필요 없었다. 자기 몸 하나로 세상을 때렸다. 그는 연기하는 척하지 않았다. 그는 진짜로 강했다. 그리고 전 세계 수많은 이들, 특히 한국 팬들에겐 그는 진짜 남자의 아이콘이 되었다. 상처 있는 남자, 넘어진 남자, 다시 일어선 남자. 그러나 그 모든 단단함 뒤에 부서질 듯한 연약함이 하나 남아 있었다. 그것은 사랑이었다. 그가 유명해질수록 그의 삶은 더 위험해졌다. 화면 속만이 아니라 현실에서도. 2014년 영화 익스펜더블 3의 리허설 중 제이슨은 3톤짜리 군용 트럭을 몰고 부두 끝으로 달렸다. 정해진 타이밍에 브레이크가 작동할 예정이었다. 그런데 브레이크가 말을 듣지 않았다. 트럭은 그대로 흑해로 추락했다. 모두가 그가 죽은 줄 알았다. 스턴트팀은 얼어붙고 동료 배우들은 비명을 질렀다. 트럭은 바위처럼 가라앉았고 그 안에 갇힌 제이슨은 목숨을 걸고 싸워야 했다. 그는 나중에 이렇게 회상했다. 문이 열리지 않았어요. 물이 들이치고 아, 이게 끝이구나 싶었죠. 하지만 그는 전직 국가대표 다이빙 선수였다. 완벽한 타이밍에 숨을 참고 문을 걷어차고 수면 위로 올라왔다. 그는 살았다. 하지만 그 순간 무언가가 달라졌다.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비행 장면 촬영 중 또 다른 죽음의 문턱이 있었다. 촬영 후 기체 점검에서 연료가 계속 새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단 1분만 더 날았더라면 공중에서 폭발했을 수도 있었다. 이건 영화가 아니었다. 이건 진짜 죽음이었다. 그런데도 그가 가장 수치스러웠던 순간은 이런 데서 온 것이 아니었다. 전설적인 플레이보이 맨션에서였다. 그는 한여름 밤에 꿈 파티에 초대받았다. 스타들과 모델들이 어울리며 과감한 사진을 찍는 사치의 절정. 그런데 제이슨은 그 룰에 따르지 않았다. 속옷 차림의 모델들과 사진을 찍으라는 요청에 그는 정중히 말했다. 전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세상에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는 그게 아니에요. 행사 주최 측은 분노했다. 그럼 왜 여길 온 거죠? 몇 분 후 보안요원 5명이 그를 포위했다. 잠깐의 저항 끝에 그는 파티장에서 끌려 나왔다. 연예계는 발칵 뒤집혔다.
어떤 팬들은 그의 신념을 칭찬했고 또 어떤 이들은 김새는 남자라고 조롱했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사과하지 않았다. 남자란 모든 것에 yes라고 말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때로는 가장 강한 선택이 걸어 나오는 것이죠. 총격, 추락, 익사 위기까지 모든 것을 이겨낸 남자였지만 명성이라는 무대 위에서는 그의 원칙이 오히려 그를 이상한 존재로 만들었다. 그때 그는 깨달았다. 세상은 위험해 보이는 남자를 사랑한다. 하지만 통제할 수 없는 남자를 두려워한다. 그의 얼굴은 전 세계 영화 포스터, 밈, 광고에 가득하다. 하지만 어느 날 그 얼굴이 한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데 사용됐다. 처음은 단 한 통의 메시지였다. 대한민국의 어느 외로운 여성에게 페이스북 DM이 도착했다. 팬이 되어주셔서 고마워요. 사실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당신 사진을 보고 무언가 느꼈어요. 얘기 나누고 싶어요. 제이슨이었다. 적어도 그녀는 그렇게 믿었다. 몇 주 동안 두 사람의 대화는 깊어졌다. 그녀는 약혼자를 잃은 이야기를 털어놓았고 그는 명성과 외로움에 대한 고백을 했다. 말투는 따뜻했고 솔직했고 인간적이었다. 그녀는 믿었다. 그리고 요청이 왔다. 영화 계약이 지연되고 있어요. 잠깐만 도와줄 수 있을까요? 그녀는 수천만 원을 송금했다. 그리고 또, 그리고 또, 모든 게 끝났을 때 보낸 돈은 4억 원이 넘었다. 약 30만 달러. 그제서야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다. 수백억 자산을 가진 스타가 왜 내 돈을 필요로 하지? 그녀는 영상통화를 요구했다. 하지만 그 제이슨은 계속 핑계를 댔다. 약속을 취소하고 사라졌다. 사기였다. 로맨스 scam. 누군가 제이슨의 사진과 음성, 가짜 팬페이지를 이용해 완벽한 감정의 함정을 만들었다. 그녀는 신고했다. 하지만 범인은 해외에 있었다. 추적은 불가능했다. 제이슨은 이 사건과 아무 관련 없었다. 하지만 그의 이름은 사기 스캔들의 제목으로 온 신문에 도배되었다. 그는 분노했다. 자신의 명예 때문이 아니었다. 누군가 자신의 얼굴로 신뢰를 파괴했기 때문이었다. 명성은 그를 무기로 만들고 있었다. 그도 모르게.
화려한 액션, 스캔들, 배신, 죽음과 맞닿았던 수많은 순간들, 그 모든 것을 지나 제이슨 스타뎀은 자신에게 강해지라고 말하지 않는 사람을 만났다. 그녀는 그저 진짜의 그를 원했다. 로지 헌팅턴 화이트리는 단순한 미녀가 아니었다. 빅토리아 시크릿의 천사, 세계적인 톱모델, 그리고 트랜스포머 3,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에서 스크린을 장악한 배우였다. 그녀는 20살, 그는 37. 나이 차? 그건 중요하지 않았다. 그녀는 근육도, 거친 이미지도, 영화 속 분노한 남자도 아닌 상처 입은 남자를 보았다. 믿음을 잃고 사랑에 배신당하고 세상 앞에서 무너진 남자. 단단하게 닫혀있던 제이슨의 마음은 조금씩 조용히 열리기 시작했다. 2010년 그들은 조용히 만나기 시작했다. 과시도 없었다. 사진도 쇼도 없었다. 단지 세상의 조명 밖에서 두 사람이 서로의 집을 만들어갔다. 시간이 흘렀다. 그들은 함께 살기 시작했고 아이 둘을 낳았다. 저택을 샀고 삶을 쌓았다. 하지만 결혼은 하지 않았다. 기자들은 끊임없이 물었다. 언제 결혼할 건가요? 왜 아직인가요? 로지는 웃으며 말했다. 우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가족이에요. 결혼은 아이들이 기억할 수 있을 때가 더 의미 있을 거예요. 레드카펫 행사에서 로지의 손에 반지가 포착되었다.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건 약속이었다. 크게 알릴 필요 없는 조용한 약속. 언론 발표? 없다. 드레스? 없다. 카메라 플래시? 없다. 그저 흔들림 없는 사랑만 있었다. 제이슨은 사랑을 증명하려 하지 않았다. 이미 그는 시간으로, 충성심으로, 그리고 아버지로서의 삶으로 사랑을 보여줬다. 그리고 로지는 말했다. 그걸로 충분하다. 그가 왜 아직 결혼하지 않았는지를 이해하려면 한 남자가 완전히 부서졌던 그 순간으로 돌아가야 한다. 로지 이전에 켈리 브룩이 있었다. 영국에서 가장 매력적인 여성 중 하나, 모델, 배우, 그리고 제이슨의 연인이었던 여자. 7년간 그들의 관계는 뜨겁고 공개적이며 극적이었다. 그리고 참담하게 끝났다. 가이 리치와 마돈나의 결혼식. 모든 스타들이 모인 그 자리에서 제이슨은 여느 때처럼 익살을 부렸다. 그윈네스 펠트로가 춤을 추자 그는 장난스레 따라가며 허리를 흔들고 즉석에서 라임을 날렸다. 사람들은 웃었지만 켈리는 웃지 않았다. 그녀는 조용히 걸어와 그의 얼굴을 주먹으로 가격했다. 전 세계가 지켜보는 앞에서 결혼식은 멈췄고 보안 요원들이 달려왔으며 언론은 열광했다. 사람들은 흥미로운 이야기로 치부했지만 제이슨에게 그것은 지워지지 않는 상처였다. 단순한 폭행이 아니었다. 사랑 속에서의 굴욕. 자신을 잃어버린 순간. 그리고 나중에 켈리는 촬영 중이던 배우와 불륜을 저질렀다. 그 사실이 공개되자 제이슨은 충격에 빠졌다. 그는 친구들에게 말했다. 나는 문을 닫았고 잠갔고 열쇠를 버렸다. 그 상처는 단순한 이별이 아니었다. 그의 사랑의 정의를 바꾸어 버렸다. 공개적인 프로포즈? 동화 같은 결혼식? 이제 그는 그런 걸 믿지 않았다. 사랑은 외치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것이라 믿게 되었다. 그런 그에게 로지는 잔잔하고 차분하고 현실적인 사람이었다. 그는 그녀에게 마음을 주었다. 그러나 결혼식은 주지 않았다. 그녀와 함께 집은 지었지만 제단은 만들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에게 있어 진짜 사랑은 드레스도 신부도 제사장도 아닌 시간, 충성, 그리고 카메라 없는 침묵이었다. 한 인터뷰에서 누군가 물었다. 왜 아직 청혼하지 않으셨나요? 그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결혼은 도착점이 아니에요. 증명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요. 로지와 내가 가진 건 내가 본 그 어떤 결혼보다 더 진짜예요. 수많은 위험을 감수해온 남자, 수백 번의 점프와 추락을 견뎌온 사나이. 그가 선택한 가장 용기 있는 행동은 결혼 반지 없이 다시 사랑을 시작하는 것이었다. 제이슨 스타뎀이 결혼에 대해 침묵하는 이유는 단지 상처 때문이 아니다. 그것은 철학이었다. 소수의 인터뷰에서 그는 인생과 사랑에 대해 아주 가끔씩 자신만의 시선을 내비쳤다. 사랑은 반지로 재는 게 아니야. 함께 버틴 시간으로 재는 거지. 폭풍 속에서 서로를 잡아준 횟수로, 훈련으로 단련되고 실패로 다듬어지고 위험 속에서 살아남은 그 남자. 제이슨 스타뎀은 즉각적인 만족을 믿지 않았다. 칭찬이 필요하지 않았다. 박수가 없어도 그는 옳은 길을 걷고 있었다. 그는 한 번 이렇게 농담했다. 배우들은 헌신에 대해 말이 너무 많아. 난 턱시도 없이도 대부분의 남자보다 더 많은 걸 가족을 위해 해왔지. 그건 냉소가 아니었다. 명확함이었다. 그에게 사랑이란 순간이 아니라 움직임이었다. 매일 약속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 지킬 수 없는 말은 애초에 하지 않는 것, 그의 인생 전부가 이 철학을 따라왔다. 유명해지려 한 게 아니었다.
진짜 자신으로 살아가던 중 세상이 그를 발견했다. 부자가 되기 위해 게임을 한 것도 아니다. 그는 진실되게 살았고 세상이 결국 그의 진심에 고개를 숙였다. 상을 원하지 않았다. 존중을 원했고 그는 그것을 주먹으로, 행동으로 차곡차곡 얻어냈다. 결혼에 대한 그의 생각도 같은 연장선에 있다. 그와 로지는 이미 수년간 부부처럼 살았다. 아이를 키우고 집을 나누어 갖고 유명세 속에서 함께 버텨냈다. 그에게 있어 결혼증명서는 불필요한 종이 한 장일 뿐이었다. 로지도 동의했다. 결혼식이 주는 건 우리가 이미 다 가지고 있어요. 딱 하나 의식만 빼고요. 그게 없어도 전혀 아쉽지 않아요. 하지만 제이슨은 감정을 회피하는 사람이 아니다. 오히려 그는 감정을 경호원처럼 지킨다. 조심스럽게, 단호하게. 그는 너무나 많은 관계가 쇼가 되는 걸 봐왔다. 공개된 서약이 사적인 불신으로 부서지는 것. 수천만 원짜리 반지가 이혼 소송 서류로 바뀌는 것. 3억짜리 웨딩이 3주 만에 끝나는 것. 그는 거기에 속하고 싶지 않았다. 그의 철학은 단순하다. 진짜 사랑은 크게 말하지 않아도 된다. 오래 가면 그만이다. 그래서 그는 로지에게 하루짜리 결혼식보다 훨씬 큰 것을 줬다. 평생 변치 않는 일상. 세상이 화려함에 열광할 때 제이슨 스타뎀은 단순함을 택했다. 연예인들의 결혼 기사, 명품 웨딩드레스가 잡지를 장식하던 시기. 그는 조용히 아침밥을 만들었고 아이와 놀았고 현장에 나갔다가 정시에 귀가했다. 그것이 그의 서약이었다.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제이슨 스타뎀은 헌신의 정의를 다시 썼다. 사랑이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으로 살아내는 것. 세상의 소음 속에서 그는 평화를 지켰고 결혼이 곧 사랑이라는 고정관념 앞에서 그는 조용히 말했다. 우린 이미 의미를 가졌어요. 우린 이미 사랑을 하고 있어요. 그걸 굳이 팔뚝에 새길 필요는 없잖아요. 어쩌면 이 이야기의 핵심은 이거다. 제이슨 스타뎀이 로지와 결혼을 안 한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녀를 더 깊이 사랑했다는 것, 반지보다 더 신성한 것, 절차 없는 인생, 기한 없는 사랑, 그리고 모든 걸 걸고 살아온 이 남자에게 그 선택이야말로 가장 용기 있는 액션이었을지 모른다.